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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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몸은 늘 이렇게 마음에 있는 독소나 감정의 찌꺼기, 잡동사니를 끄집어내야 돼요. 근데 혼자는 돼, 안 돼? 안 돼. 여기 와가지고 막 분출을 해야 돼, 분출을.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출을 해볼까 하는데. 피피들은 뭐 들라고 가져왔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 같이 함께 해야 되니까. <laughs> 자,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역사 드라마 보면은, 역사 드라마 보면은 항상 전쟁 영화 나와, 안 나와? 나오죠. 그래, 꼭 전쟁 영화에 보면은 수많은 적군과 수많은 아군이 딱 맞짱을 틉니다. 두려워, 안 두려워? 아, 두렵죠. 두려운데 그네들이 꼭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아주 소리를 질러야 됩니다. 여봐라! 가스럽구나! 하면서 마지막에 웃어 안 웃어요? 하하하! 하하! 이렇게 웃잖아요. 웃는 이유는 뭐냐면 나도 솔직히 불안을 떨립니다. 근데 그런 것을 없애기 위해서 장군이 큰 소리를 질러대잖아요. 그러면 아군의 병사들은 우리 장군이 이렇게 아주 그냥 아주 진정을 하고 기계가 넘치게 이렇게 하니까 뭔가 믿는 구석이 있다 해가지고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막 북도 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모든 것들을 이겨내는데 우리가 항상 참지 말고 소리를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시고 여봐라! 여봐라! 손 내려보시고요. 여기 짜장면 팀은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한 사람이 곧 누구라 말할 낀데 곧 살 것 같아. 곧 살 것 같아. 소리를 질러야 됩니다. 소리 지를 때 밑에서 끄집어내야 해야 돼. 잘못하면 조조가 웃고 가게 생겼어. 다시 한번 소리를 질러가지고 오는데 이걸 끄집어내가지고 발사를 해줘야 합니다. 자, 파리채를 들어봐요. 여봐라! 여봐라! 가서롭구나! 가미다에게! 갑니다리! 하하! 하하! 하하하! 하하! 박장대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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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짜장면 팀 잘하네. 짜장면 팀 잘해. 이걸 때 저도 쪽팔릴까요? 안 쪽팔릴까요? 어, 무지하게 쪽팔립니다. 근데 이렇게 해야 사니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건강할 사람은 또 잘될 사람들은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정말 우리 세비자 제품으로 풀지만 마음의 독소가 빠져나가잖아요. 효과를 더 빨리 봐. 그러니까 해야 되겠어요. 더 해야 되겠어요. 저도 맹세기 총장의 교수지만 왜 이렇게 하는 거냐? 그래야 삽니다.
이 마음의 찌꺼기, 마음의 잡동사니 있으면요, 만사 귀찮고 집중이 안 됩니다. 그러니 내 마음의 찌꺼기를 버리고 이 세배지를 먹고 마시면 아주 눈탱이까지 시원해져. 눈깔까지 시원해, 눈깔까지. 박수 친 사람들은 굉장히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고, 여기 거라주고 말가족은 무슨 말을 한지를 모르네 지금. 대답을 잘해, 대답을 해. 아, 촬영하더라고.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할 때는 옆에 사람, 뒤에 사람 눈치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그래서 저도 사실 우리 애기 엄마가 잘 싸우지도 않는데, 어쨌든 약간의 그, 제가 이제 주말 부부니까, 어쩔 때 못 갈 때도 있고, 한 달에 한 번 갈 때도 있으니까, 약간 표정이 이상해. 그러면 둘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말도 있잖아요? 싸워야 돼, 안 싸워야 돼? 안 싸워야 돼. 그 대신에 그 얘기를 듣고 저 같은 경우는 아파트 앞에 한 이천 미터, 삼천 미터 가면 고목나무가 하나 있어. 아주 인간관계 잘 된 한 녀석이 있는데 날 가가지고 나도 남자를 풀어야 될 거냐. 여봐라! 가스럽구나! 감히 당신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냐고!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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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지라는 보면 다 녹아버려. 그러니까 부인하고 싸워서 이긴 남편 아주 무지한 사람입니다. 싸워서 얻을 게 없잖아요. 저는 싸워본 적이 없어요. 나와가지고 이렇게 화를 녹여냅니다. 그것이 앞으로 살 길입니다. 다시 한번 손을 들어보시고. 바짝 든 게 신상이 좋을까요? 아니면 요 정도 든 게 신상이 좋을까요? 바짝 들고. 자, 여보라! 가스럽구나! 감히 나에게! 덤비다리! 하하! 하하! 여봐라! 가스럽구나! 감히 나에게! 당신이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냐고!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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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장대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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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우리 애기 엄마가 이렇게 돈 벌고 다니는데 모를 거야. 어떻게 사정도 그럴까봐 영상을 내가 안 보여줘, 절대. 어, 잘 됐어요? 어, 잘 찍으셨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들죠? 네. 정신이 번쩍 들면 어떻게 되냐? 집중과 선택이 잘 일어납니다. 근데 혼자 있으면 어려워요. 이렇게 오셔가지고 아주 그냥 이 말씀을 딱 쏟아내는 거야. 쏟아내면 될까 안 될까요? 돼요. 잘 돼버립니다.